들릴게. 어떻게 여는 거지?
어? 가자.
기대되면서도
<gasps> 끼면 세긴 한데. 아니 근데 이거 안돼 안돼 안돼. 군기병이 더 좋아요.
뭔가 그럴듯한 회피가 느껴져.
아니 근데 맞췄네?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?
이런 일 정말 하기 싫어. 내 화살을 속일 수는 없어. 안녕하세요. 놓치지 않아. 막을 수 없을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고맙다.
내 노력
숲생나도 볼만한 것 같은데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놓치지 않아. 뭔가 어렵네.
절로 가자. 됐고요.
집중해줬으면 해. 놓치지 않아. 내 화살을 속일 수는 없어. 놓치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왜 맞으면서 싸우지?
더는 망설일 이유가 없겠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한번 뒤로 빼주고. 제가 있을 듯.
잠시 책을 다 했어요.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?
뭐야?
잔혹한 이야기라서 들려드릴까요? 어떤 엔딩일까요? 놓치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분명히 안 맞은 것
놓치지 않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같은데 왜 피가 이렇게 많이 달지?
물은 미리 챙겨두는 게
잠깐만, 잡았나? 위클라인? 아, 캐시가 잡았네. 와, 아니 근데 <laughs>
그쪽이구나. 너무
아 이거 보여요? 기공츠 102야.
이런 것도 참 있었구나. 이쪽이에요. 열심히 필요해요. 막을 수 없을 거야. 이쪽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하냐?
아,
진짜 뭐하는 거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아니 리오를 뭘로 보는 거야?
어디 보지? 미안해.
<clears throat> 평타마띠를 해주면.
그쪽이구나. 놓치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! 막은 게 여기잖아.
그쪽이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2명 남았습니다.
비가.
진심을 담아서 만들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! GG 수고했습니다.
평정심을
누군가가 루미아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렇게 쓰는 게 아니야. <laughs>
내 활은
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고. 아니, 리띠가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리띠 제발.
집중해줬으면 해. 내 사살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! 갖다 줬구나!
쉬는 게 좋겠어.
고맙다.
집중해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쓰러지지 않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딜?
내 사살을 놓치지 않아. 놓치지 않아.
아니, 왜 나만 보냐? 너무하다.
뭐 좀 붙이고 싶어. 그쪽이구나.
어, 나쁘지 않아. <laughs> 어, 나쁘지 않죠?
눈을 못 보.
아, 이거 남자답게 그냥 군기병에다가 월기관 가버릴까? <laughs> 빠꾸 없이?
그쪽이구나. 내 사살을 시킬 수는 없어.
어, 미각 가야겠다.
어떻게 여는 거지?
어, 예, 예, 예.
어디 보자.
<laughs> 뇌정지가 오는데요? 이게 로지한텐 좋은데 리오한테는 그닥?
잠깐 쉬는 건 집중해줬으면 해. 막을 놓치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와, 잠깐만. 이거 가자. 아, 잠깐만.
망설일 시간은 없어.
하고 빨리.
지 않을 거야.
아, 잠깐만.
움직이기 힘드네.
아이씨, 제 한계 여기까지예요. 이게 내 한계야. <laughs> 나 가만히 있어야 돼. 나 금고를 너무 많이 뺐어.
그쪽이구나. 나에게 주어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함정이 너무 많아. 집중해줬으면 해.
막을 수 없어. 놓치지 않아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GG 수고했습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야,
당연한 결과야.
너무 재밌는걸? <laughs> 데미갓 간다. <clears throat>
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네.
어?
뭔가 어렵네. 미안해.
아니 이거 안 하려 했는데. 아니, 진짜 주작 아닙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숲에 셋. 아, 숲 왜 이렇게 많아?
생각보다 무겁네.
<laughs> 한번 가볼까요?
다를 이유가 없겠네.
먹혔나? 아직 안 먹혔네.
내 화살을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.
슝. <laughs> 굉장히 띠껍어 이거.
눈을 못
궁 쓰는 법을 알았어요. 원래는 몰랐는데 어떻게 쓸지 알았어.
놓치지 않아. 자, 막을 수 없게. 놓치지 않아.
아무래도 희진이가 여러 명한테 미움을 좀 산 것 같은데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도 좀 많이 때렸는데 안 때리는 거 보면, 아니 희진이가 나쁜 짓을 좀 많이 했나봐.
나무 사이에 숨어있을 수도 있겠구나. 집중해줬으면
그냥 적당히 괴롭혔어야지. 아니 니들끼리 해라. 아니 쟤네 누가 안 하면, 누가 안 말리면은 평생 싸우겠다.
우리 집보다 좋은 집도 많네.
전 묘지생나 갈게요. <laughs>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묘생이나 가. 왜 이렇게 애들이 집착을 하지?
명상이랑 기도는 놓치지 않아.
넌 못 지나간다.
집중해줬으면 내 화살을 속일 수는 없어. 내 화살을 속일 수는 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캘 수 있어요? 나 궁금해서 그래. 아, 될 것 같기도 한데?
핫! 망설일 시간은 없어. 핫!
오.
집중해줬으면 내 기술을 소개할게. 놓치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휴, 씨. <laughs> 아니, 너무 무리하게 먹은 거 아니니? 어? 너무 무리했다, 그치?
잊지 않을 거야.
어? 에메랄드 타블렛? 못 참죠? 잠깐만, 체력 왜 이래?
그쪽이구나.
아, 이거 병검 가야겠다. 병검 이속으로 kiting 해야 돼요.
쏘아자.
핫!
난 벗어날 수 없어.
놓치지 않아.
아니 근데 이거 아깝게 적게 참아요.
놓치지 않아. 진심이 담긴 화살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건 못 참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
연습해도 되는 거겠지? 막을 수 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눈을 못 보겠어.
아, 까비. 아, 이거 잠깐만. 아이템 빨리 분배를 해야 되는데? 뭐야, 이거. 나 뭐 맞은 거야? 방금 저 뭐 맞았어요?
필요했나? 집중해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공격당했습니다.
컷! 지시 수고했습니다. <laughs> 오씨, 너무 재밌어. 야, 이거 하겠는데? 데미가? 잠깐만, 사람 있나 확인. 아, 사람 있는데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진짜 개박. 아, 진짜 너무 억울해.
평정심을 유지하지 못.
<laughs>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, 너무 이게 어떻게 저기 있어? <laughs> 올라버렸죠? 아니, 리오 데미가 갔네요. 깔끔한데?